합병 셀트리온 이십사 년 실적 한층 긍정적 전망 나오기 시작. 실적 전망의 핵심은 매출 원가율. 셀트리온 수요일 플러스 삼 점 칠일 퍼센트 상승, 헬스케어 플러스 삼 점 오오 퍼센트 상승, 제약은 플러스 구 점 사육 퍼센트 상승세를 강하게 보였습니다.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합병이 성공이라는 개념에서 리스크 완전 해소, 이러한 측면에서 강한 상승세가 나왔고요. 제약은 셀트리온과 헬스케어의 합병이 성공이기 때문에 그 다음 순서는 제약의 합병이다, 이러한 기대감이 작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외국인들은 오늘 셀트리온 이백삼십일억의 매수, 그리고 헬스케어도 백십오억의 매수 우위를 보입니다. 기관들도 모두 매수죠. 셀트리온 백칠십일억의 매수, 헬스케어 팔십이억의 매수 우위를 보입니다. 자사주는 두 회사 모두 조금만 샀죠. 그 다음에 공매도가 거의 오늘은 또 사라지는 모습이잖아요. 오전에 금융감독원에서 한마디 하니까 또 이러한 모습이 나오는 것이죠. 제약은 오늘 외국인들이 백오십억의 매수, 기관들이 십삼억의 매수를 보이고 공매도 천주대로 줄어드는 모습. 그동안 합병에서 소외됐던 제약이 다음 순서는 제약이란 측면에서 가장 탄력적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십사 년 합병 셀트리온에 대한 실적 전망이 기존의 전망과는 다르게 한층 더 긍정적인 전망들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고요. 그리고 외국인들 수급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나온 삼성증권의 자료를 보시게 되면요, 헬스케어 산업 전반에 대한 이십사 년의 전망치들이 나왔는데요. 여기에서 나온 셀트리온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바이오시밀러 시장 전체 추이에 대한 전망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 자료에 의하면요, 이십삼 년을 기점으로 해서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까지 지속적인 성장이잖아요. 특히 금액 베이스가 상당히 커지고 있는 것이 핵심이 되는데, 그렇다면 바이오시밀러 제품 가운데서 어떠한 제품들이 이와 같이 향후에 삼 년 동안의 시장을 크게 끌어올릴 것인가, 이런 부분이잖아요. 그 핵심 제품은 네 가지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미 바이오시밀러가 출시된 휴미라 쪽의 바이오시밀러잖아요. 셀트리온의 유플라이마가 되는 것이고, 미국의 시장 규모가 가장 크잖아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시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십사 년 내년부터 휴미라 쪽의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본격적으로 커질 가능성이란 측면이고, 그 다음에 대기하고 있는 것이 스텔라라, 아일리아, 프롤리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제품들이 앞으로 삼 년 동안 바이오시밀러 시장 확대의 주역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셀트리온은요, 이에 대해서 이미 다 준비가 돼 있는 상황이잖아요. 유플라이마는 이미 미국에서 출시가 돼 가지고 이제 내년부터 본격적인 매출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스텔라라는 미국과 유럽에 허가 신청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죠. 그리고 아일리아는 유럽에는 허가 신청이 들어가 있고요, 미국에는 삼 상이 완료되어 있고 조만간 허가 신청을 할 것으로 보이잖아요. 그 다음에 프롤리아는 삼 상 중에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앞으로의 삼 년 동안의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시장, 특히 미국이 가장 주력인데요. 여기에서 셀트리온은 선두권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삼성증권에서는요, 셀트리온 그룹의 수익 구조를 두 가지로 분류를 해가지고 분석을 해 놓았습니다. 간접 판매와 직접 판매, 이 두 가지로 나눠서 수익 구조를 분석을 했는데요. 간접 판매는 미국에서는 램시마와 즉 인플렉트라죠. 트룩시마, 허주마, 요 세 가지 제품은요, 미국에서는 당분간은 계속적으로 간접 판매를 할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직접 판매를 안 하는 것은 아니고 함께 병행을 하면서 해나가는 것인데, 그래서 간접 판매 제품은 미국에서 요 세 가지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다 직판이잖아요. 유럽도 이미 직판 체계로 간 것이고, 미국에서도 짐펜트라, 유플라이마, 베그젤마는 직판으로 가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매출 원가율이 간접 판매와 직접 판매, 이것을 두 개 다 감안을 해야 되는 것이잖아요. 미국에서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매출 원가율이 칠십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직판으로 나가는 제품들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매출 원가율이 오십칠 퍼센트다 이렇게 분석을 해 놓은 것이죠. 그러면 합병을 하게 되면은 이 두 개를 다 통합을 하는 것이잖아요. 따라서 이 두 개를 평균으로 보고 약 육십 퍼센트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는 것이죠. 합병을 했을 때 매출 원가율을 평균적으로 계산을 하는 것은 기존 제품들이죠. 유럽에서의 제품들과 그리고 미국에서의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기존 제품들이고요. 신규 제품인 짐펜트라, 유플라이마, 베그젤마는 원가율의 계산이 달라져야 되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은 똑같은 램시마 에스씨와 짐펜트라라도 유럽과 미국에서의 가격 차이가 나잖아요. 똑같은 유플라이마라도 유럽과 미국에서는 가격 차이가 크게 나잖아요. 그런 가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십사 년부터의 매출 원가율 계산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삼성증권에서는 매출 원가율을 이십사 년에 얼마로 추정을 해놓았냐, 이게 핵심이잖아요. 합병 셀트리온의 이십사 년에 매출 원가율은 사십칠 퍼센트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매출액은 삼 조가 약간 넘는 정도 수준으로 전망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출 원가율이 낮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팔천삼백십억으로 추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감가상각을 반영을 하지 않은 숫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동안 나온 증권사들의 전망치 자료들과 비교를 해보게 되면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매출 원가율을 가장 낮게 잡은 쪽은 유진투자증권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매출 원가율을 잡았습니다. 이에 따라서 영업이익도 일 조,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계산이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이외에는 매출 원가율을 십 퍼센트 이상으로 잡은 상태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나온 삼성증권의 자료에서는 매출 원가율을 오십 퍼센트 이하죠.
사십칠 퍼센트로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매출 전망은 삼 조가 갓 넘는 수준으로서 가장 낮은 수치임에도 불구하고 매출 원가율이 낮기 때문에요, 영업이익은 팔천삼백십억으로서 가장 높게 잡아놓은 것이죠. 이에 따라서 영업이익률도 이십칠 점 육 퍼센트가 되는 것이잖아요. 삼성증권이 가장 보수적으로 특히 셀트리온에 대해서는 전망치를 내놓았었는데 이번 전망치에서는 의외로 아주 좋은 추정치, 전망치들을 내놓은 것이죠. 특히 매출 원가율에 대해서 타당성이 좀 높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 것이죠. 그렇다면 앞으로 나오는 증권사들의 자료들 그리고 기존의 자료들도 이와 같은 개념에서 분위기가 바뀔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가장 보수적인 삼성증권에서의 전망치가 저렇게 높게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증권사들도 전망치에 대한 새로운 수정 작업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바라고 기대했던 대로 이십사 년 합병 셀트리온에 대한 실적의 전망치들이 오류들이 수정이 되면서 높아지는 상황들이 나온다면 시장의 분위기도 좋은 쪽으로 바뀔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뭐 개인적으로 삼성증권하고 무슨 관계 있는 것은 아니고요. 어쨌든 간에 그런 오늘 나온 삼성증권의 자료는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에 따라서 회사 측의 전망치하고 차이가 조금씩 좁혀지잖아요. 매출액은 회사 측의 전망과 증권사들의 평균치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 천삼백구십칠억 정도의 차이가 나는데 영업이익 쪽에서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삼성증권에서 팔천삼백억의 영업이익을 제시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균치를 보시게 되면요, 팔천억 이상의 차이가 나는 것이잖아요. 이렇게 차이가 크게 나는 이유는요, 매출 원가율이죠. 회사에서 이야기하는 매출 원가율은 이십사 년에 삼십팔 점 육 퍼센트인데 증권사 평균치는 오십 퍼센트를 조금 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매출 원가율에 대해서는 제대로 좀 평가가 돼야 된다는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기존의 매출 원가율에 대한 계산법을 바꿔야 된다는 이야기죠. 왜 그러냐 하면은 이십삼 년 말까지 생산되는 제품들은 당연히 이십삼 년 매출 원가로 계산을 해서 헬스케어에 재고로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십삼 년 삼 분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모든 제품의 평균 매출 원가율이 칠십오 점 칠 퍼센트니까요. 물론 제품별로는 다 다르겠지만요. 그래서 이 이십삼 년 말까지의 재고들은 내년에 매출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내년에 미국 쪽에서 매출이 나오는 짐펜트라와 유플라이마는 매출 원가율이 낮아질 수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제품의 가격이 유럽보다 비싸기 때문에 당연히 매출 원가율은 낮아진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매출이 나오는 짐펜트라와 유플라이마의 매출 원가율은 크게 낮아지기 때문에 이십사 년 영업이익에 나쁜 영향이 없다는 것이죠. 시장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가지고 있는 이십삼 년 말까지의 재고들이 매출 원가율이 높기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나오게 되면은 영업이익에 부정적이다. 따라서 이 재고가 다 해소가 돼야만 본격적으로 영업이익이 좋아질 것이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그러나 미국에서의 짐펜트라와 유플라이마의 가격이 높기 때문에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매출 원가율이 높지 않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크게 안 좋아진다는 이야기는 아니라는 이야기를 제가 계속적으로 드린 것이잖아요. 삼성증권에서는 매출 원가율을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낮추잖아요. 다른 증권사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추정치들을 새롭게 내놔야 되는 것이죠. 이십사 년 실적에 대해서 어, 생각만큼 우려할 필요성이 없다, 이런 쪽으로 분위기가 바뀌어 나갈 가능성은 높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실적에 대한 분위기가 긍정적으로 한층 더 바뀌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이미 수급은 변하고 있잖아요. 외국인들의 수급이 매수 쪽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데 지난 합병 발표 이후 팔월 십칠일부터 시월 말까지 외국인들은 셀트리온에 대해서 육백오십이억의 매도 우위였습니다. 그러나 십일월 들어서부터 오늘까지는요, 천이백이십팔억의 매수 우위로 바뀌는 상황이잖아요. 이러한 분위기는 지속될 가능성이고 또한 기관 투자가들 쪽의 매수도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십일월 들어서 외국인들이 팔백칠십구억의 매수 우위였잖아요. 합병 발표 이후 시월 삼십일까지는 백십육억의 매수 우위에 불과했지만 매수 강도가 높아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따라서 수급과 실적이 어우러지면서요, 주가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올해는 연말 배당은 어떻게 되느냐 질문들이 많으신데요. 아직 회사 측에서 올 배당에 대해서 발표를 안 했어요. 배당률을 어떻게 하고 주식 몇 퍼센트, 현금 몇 퍼센트 뭐 어떻게 할지 아직 발표를 안 했기 때문에 모르겠는데요. 어떻게 결정이 될지 모르겠지만 합병한다 해서 배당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고요. 어쨌든 결정이 되게 되면 배당하는 방식은 예년하고 똑같이 배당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절차만 남아있는 것이니 회사가 적극적으로 해줘야 되는 것은 이십사 년 실적에 대해서 더욱더 활발한 홍보 전략, 또 기관 투자가 대상의 아이알 전략, 이런 부분들이 더욱더 요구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 말씀을 드리고요. 주가의 움직임은 이제 여기서부터는요, 중간에 뭐 조정 과정은 나올 수 있겠지만 추세적으로 방향이 완전히 전환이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짐펜트라가 앞으로 미국에서 얼마를 받을 것인가, 가격, 약가를 얼마로 결정할 것인가와 부분, 그리고 미국에서 현재 피비엠 등재 문제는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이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들을 염두에 두시면서 긍정적인 마인드로 상황을 지켜보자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